샬롬, 오늘의 양식입니다. 오늘의 양식은 룻기 2장 3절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베는 자를 따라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첫째, 가서입니다. 이 가서는 말은 가다, 오다, 걷다는 말입니다. 이는 움직임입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오고 갈 수가 없습니다. 믿음은 행동으로 움직임입니다. 현장에 가야 합니다. 현장이 없으면 삶이 없고 삶이 없으면 실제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마음대로 믿고 생각하고 움직입니다. 두 번째, 베는 자. 이 베는 자는 바로 추수꾼입니다. 베는 자를 따라, 이 베는 자는 추수하다, 거두어 두리다, 수확하다, 짧다, 짧게 줄이다, 잘라내다, 추수, 수확하여 거두는 것은 농작물의 마지막 작업입니다. 이 추수는 마지막 하나님의 인간의 구원 농사를 마지막으로 거두어 드리는 추수를 상징합니다. 이 추수는 베는 자들, 즉 추수하는 자들 일꾼과 같이 함께 통용됩니다. 즉 같은 말로 사용됩니다. 짧은 것은 부족한 것입니다. 추수, 베는 자, 추수꾼은 짧은 것을, 부족한 것을 잘라버립니다. 온전한 알곡만 추수하여 거두어 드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추수꾼의 자격이 있어야 됩니다. 추수꾼의 자격은 첫째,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즉 진리와 거짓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삶의 실제가 열매를 맺어져야 합니다. 세 번째, 추수의 기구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낫이나 탈곡기, 풍구 등, 이는 즉 재림의 복음, 다시 복음, 영원한 복음, 예언의 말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따라, 이 따라는 말은 뒤에, 후에, 다음입니다. 베는 자는 추수꾼입니다. 종입니다. 마지막 때 추수의 종은 재림의 복음을 전하는 종입니다. 그 종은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추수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기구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 기구는 추수의 복음, 다시 복음, 영원한 복음, 예언의 말씀으로 재림의 복음입니다. 이 베는 자는 일꾼은 주의 종을 뒤따라야 됩니다. 아무나 뒤따르는 것이 아니라 행실을 보고 뒤따라야 합니다. 히브리서 13장 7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이루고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을 생각하며 저희의 행실의 종말을 주의하여 보고 저희 믿음을 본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이 밭은 덜, 밭, 저는 토지, 땅으로 밭은 교회를 상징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삭을 줍는데 이 줍는데는 말은 줍다, 주어 모으다, 따다는 말입니다.
이삭을 줍는 것은 이삭만이 아닌 다른 열매나 다른 곡식의 모든 열매를 말하며 이 줍는 것은 하나님이 남겨둔 양식을 찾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난한 자들에게 주어진 양식이며 신약에는 부스러기이며 이것은 밟아버리고 더럽힌 것입니다. 하나님의 참된 양식을 버리고 겉모양은 취하고 좋은 것만 골라가고 나머지는 버린 것을 찾는 양식이며 이 양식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먹는 양식으로 믿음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만나이며 작은 책입니다. 밭에서 이삭을 줍는 것이 무엇입니까? 밭은 교회입니다. 교회는 추수의 종이 나누어 주는 생명의 양식, 재림의 복음, 마지막 때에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그 양식을 가져다 먹음으로 입에는 다나 배에는 서게 되는 경험을 하면서 버린 양식, 밟아버리고 간 양식, 더럽힌 물, 부스러기를 먹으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눈물 어린 감사가 영혼을 살리는 그런 양식입니다. 시편 42편 3절에 사람들이 종일 나더러 하는 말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80편 5절에 주께서 저희를 눈물 양식으로 먹이시며 다랑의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 참된 교회에서 참된 종을 통하여 나눠주는 눈물의 양식, 때를 따라 나눠주는 양식을 먹고 승리하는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베는 자를 따라 추수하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 되어 정말 이삭을 주어 눈물의 양식이지만 하늘 양식으로 기뻐한 복된 성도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